쇼그입니다. 오셨군요. 임무를 수행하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의 활약 덕분에 미중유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마땅히 기뻐해야 할 테지만 이럴 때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상당히 거추장스럽군요. 인간들의 패턴을 분석한 결과 마이너스 방향성의 감정은 일에 집중하는 것으로 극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한 가지 업무를 추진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저 혼자 힘만으론 한계가 있어서 당신께도 조력을 구하고 싶습니다. 업무의 내용은 샤트란지의 구출입니다. 물론 샤트란지의 모든 데이터는 삭제됐습니다. 미아의 의식을 진리의 판으로 옮기는 과정에서요. 하지만 제가 가진 데이터 복구 툴로 샤트란지를 복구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100%의 복구는 어려울지라도 일부라면 어떻게든 수복할 수 있을지도 모르죠. 다만 그 과정에서 샤트란지의 자가 방어 시스템이 자동으로 작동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 작업이 진행되는 동안 저를 보호해 주셨으면 합니다. 물론 샤트란지는 한때 여러분을 위기에 빠뜨리고 제 동체를 장악하기까지 했던 존재입니다. 다시 생각해도 이가 갈릴 지경이군요. 물론 제게 실제 이는 없습니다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샤트란지 역시 한때 함장님과 함께 싸웠던 전우. 이대로 모른 척 놔두고 싶지는 않습니다. 제가 너무 감상적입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지금의 저니까요. 전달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조력할 마음이 있다면 화이트팽으로 와주십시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미천한 힘일지라도.
너희를 베고 싶어해.
오셨군요. 와주실 거라고 믿었습니다. 이제부터 샤트란지가 있는 중앙제어실로 향할 겁니다. 다만 그 전에 원격 제어로 함선 내부의 방어 시스템을 가동시켰습니다. 이제부터 화이트팽 내부의 기계 병력들이 무자비하게 당신을 공격할 테죠. 아닙니다. 저번처럼 샤트란지에게 동체를 빼앗기진 않았습니다. 배신하려는 게 아니니까 절 죽이지 말아주십시오. 중앙제어실에서 바로 샤트란지를 건드렸다간 모든 방어 병력이 제어실로 집결할 우려가 있습니다. 이에 한꺼번에 모든 병력을 상대하기보단 미리 시스템을 작동시켜서 적을 각계 격파하는 편이 좋다고 판단했습니다. 미리 말씀을 드렸더라면 좋았겠지만 이러는 편이 더 스릴이 있고 재밌지 않습니까? 잘못했습니다. 사과할 테니까 절 죽이지 말아주십시오. 중앙제어실입니다.
흥분되는데?
다시 돌아왔군요. 곧바로 샤트란지를 가동시키겠습니다.
역시 자동 방어 시스템이 작동했군요. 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복구툴을 작동시키는 동안 저를 보호해 주십시오. 고생 많으셨습니다. 샤트란지의 복구가 완료되었습니다. 물론 100%의 복구는 불가능했지만 최초의, 그러니까 다중차원 체스 인공지능이었던 그 시절로 샤트란지를 수복하는 데에 성공했습니다. 아울러 샤트란지의 데이터를 외부 저장소로 옮겼고요. 이것으로 방어 시스템도 침묵할 겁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죠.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럼 이만 거점으로 돌아가기로 하죠. 부상이라면 염려 마십시오. 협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덕분에 샤트란지를 복구해서 이렇게 화이트펜 바깥으로 가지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다만 완벽하게 이전 상태로 복구하지는 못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최초의 샤트란지가 아직 다중 체스 인공지능에 불과할 때의 버전으로 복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본래 샤트란지는 유희를 추구하는 인간에 대응하기 위해 개발된 인공지능이었지만 갑작스럽게 발생한 차원 전쟁 때문에 긴급히 함선 제어용 인공지능으로 개보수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쟁 때 얻은 데이터를 바탕으로 자가성장하여 종국에는 인간과 거의 구별이 안 갈 만큼 정신이 성숙했습니다만 그것이 오히려 독이 돼서 아자젤에 의해 정신이 오염되고 말았습니다. 거기에 미하엘까지 개입해서 샤트란지를 자기 뜻대로 개조해버렸죠. 생각 같아선 아자젤이나 미하엘의 개입이 있기 직전으로 샤트란지의 버전을 맞추고 싶었습니다만 그건 아쉽게도 불가능했습니다. 제가 할 수 있었던 건 최초에 전쟁을 모르던 시절의 샤트란지를 되돌려 놓는 정도였습니다. 그래도 좋게 생각하자면 이제 샤트란지는 순수하던 시절의 샤트란지로 다시 돌아간 셈입니다. 자기 동료들에 관해서도 기억하지 못한다는 점이 다소 가슴이 아픕니다만.
아니야, 그걸로 됐어.
베로니카님.
샤트란지는 본래 인간에게 즐거움을 주기 위해 만들어진 인공지능이었어. 그런 걸 우리가 억지로 전쟁에 이용했던 거야. 전쟁 따윈 다 잊고 원래의 샤트란지로 돌아가는 편이 나아. 자, 쇼그, 얼른 시험 기동을 해보자. 샤트란지와 또 한 번 체스를 두고 싶으니까.
네, 그럼 기동시켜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샤트란지. 다중차원 체스 인공지능입니다. 원하시는 형태의 체스와 난이도, 참가 인원을 결정해 주십시오.
안녕, 샤트란지. 난 베로니카야. 노멀 모드로 나랑 같이 체스를 두자. 1대1, 내가 성공으로.
처음 뵙겠습니다, 베로니카. 세팅 완료. 게임을 시작합시다.
응, 좋아. 그럼 내가 성공을... 어?
샤트란지, 어째서입니까? 배치가 잘못되어 있습니다. 당신 진영에 룩이 하나 없습니다.
제가 실수를 한 모양이군요. 죄송합니다. 그래도 이 한 판만은 이렇게 두면 안 되겠습니까? 어쩐지 그래야 한다는 저 빈자리를 기억해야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 이런 생각이 드는 걸까요, 베로니카? 저는 망가지기라도 한 걸까요?
아니, 망가진 게 아니야. 오히려 그 반대지. 다시 만나서 반가워, 샤트란지. 나의 오랜 친구.
죽는 건 무섭지.